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의 모든 환난과 근심과 전쟁이 그치고 평안한 응답이 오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일 장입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마지막 절이죠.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네, 오늘 여호수아서 십일 장의 말씀의 이 내용은 가나안 북부 지역 정복과 하나님의 이 역사를 보는 그 응답을 받는 과정을 우리 오늘 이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하솔 왕이 여기에 나오는데요. 가나안 지역에, 이 북부 지역에 우두머리 같은 굉장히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었던 왕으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보여집니다. 우두머리라고 이 모든 나라의 머리였다고 이 성경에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하솔 왕 야빈, 야빈이 왕의 이름이겠죠. 하솔 왕 야빈을 중심으로 어, 하, 가나안 북부 연합군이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제 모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은 수많은 병력과 강력한 무기를 갖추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고 결국 이스라엘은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해서 싸우시며 그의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네 가지 이, 이 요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과 병거는 이 군사력에 큰 도움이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에게 그것을 다 없애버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육 절에 보면 어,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자, 이 성에서 탈취한 것들은 일단 다 없애버리라고 하신 것은 맞죠. 그런데 어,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는다는 건요, 말을 더 이상 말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병거, 이 병거가요, 굉장한 군사력을 발휘하거든요. 전투력을 발휘하거든요. 근데 이 병거를 사용하면 좋을 텐데 다 불사르라고 말씀을 하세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다 행했고요. 왜 그러셨냐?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싸우는 군대가 말과 병거가 있다고 해서 더 이기고 더 지고 그런 영향이 없다는 것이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군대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싸우는 군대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말과 병거가 왔다고 해서 우리가 더 이기게 되었다라고 말을 할까봐, 하나님을 의지하고 교만해질까봐 하나님은 그것을 사전에 차단하시기 위해서 이 말과 병거를 모두 없애라고 말씀하신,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자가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을요, 끊임없이 말씀을 하고 계세요. 성경 어디를 봐도 말씀하고 계시죠. 그 중에 대표적인 예가 누굽니까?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은 골리앗과 싸울 때 뭘로 싸웠어요? 물맷돌 가지고 싸웠어요. 어마어마한 키 차이죠. 다윗은 소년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사울 왕이 주려던 갑옷도 거부해버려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여 물맷돌 하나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전쟁이 칼과 단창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에 있다고 다윗은 싸우기 전에 미리 선포하거든요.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이 전쟁은 이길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블레셋 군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쓸어버리실 거라는 사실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당연히 오늘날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 이 말씀을 오늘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힘과 방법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바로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실천한 것처럼 우리도 또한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용감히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믿, 믿지 않는다면 행하기, 행하지도 않겠죠. 아멘 이러고 행하지도 않겠죠. 믿으니까 실천한 거죠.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되는지 기도해 보십시오. 작은 것부터 하면 됩니다. 나의 작은 시간을 만들어서 하나님과 만나는 소중한 시간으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그 소중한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전체의 시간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는 시간으로 만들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 작은 그 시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이요, 여러분 인생 전체를 다 살리게 되는 시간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단의 머리를 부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하솔이 이 모든 나라의 우두머리였고 가장 강력한 나라였다고 어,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죠. 하지만 하솔을 꺾으니까 다른 왕들도 손쉽게 무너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죠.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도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님, 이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하솔을 정복한 이 여호수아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단의 나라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계십니다. 지금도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아, 우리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았고요. 이미 이긴 승리의 전쟁을 치르는 것이 우리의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 속에서, 말씀과 기도 속에서 나의 삶을 인도받으면서 생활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단의 나라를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군사가 바로 우리들, 우리들인 것이죠. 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다면 이 싸움을 어떻게 싸워야 될까요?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타내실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사역을 도울 사람도 하나님이 붙여주실 것입니다. 영혼 구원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바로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은혜를 입지 못한 자들, 은혜를 입지 못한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지 못하게 일부러 만드셨어요. 왜? 이들이 기브온 족속들과 같이 은혜를 입으면 안 될 족속들이거든요. 심판받아야 할 이 족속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브온 족속들과 같이 화친을 청하려는 민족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복전쟁은 이 실패하게 되는 것이죠. 민족이 다 혼합이 되고 우상도 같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제 미연에 방지하는 방법을 쓰셨어요. 그게 바로 뭐냐? 이스라엘은 고스비 사건 같은 우상과 음란의 유혹에 유독 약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가나안 왕들의 마음에 대적하는 마음을 심어주셨습니다. 이들은 고맙게도 연합하여 한 곳에 모여가지고 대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이스라엘 군에게는 수고를 덜어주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성으로 들어가기 전에 다 멸하라 이렇게 말을 하죠. 성으로 들어가면 골치 아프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서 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우상을 섬겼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또 받고 회개하는 일들이 벌어졌었죠. 만약에 가나안 왕들이 오히려 기브온 주민들처럼 유약한 모습으로 모두 항복하겠다고 했다면 이들이 또 가나안의 술수에 넘어갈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가나안 이 왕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고 그들이 한 곳에서 모두 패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믿음을 지키도록 도우십니다. 세상의 유혹과 타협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그 뜻을 잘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있다면 축복이 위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문제와 사건 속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볼 수 있는 영안을 떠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연합군이 모여서 공격하니까 어, 저들은 더 강력하구나, 더 위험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결론은 이미 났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모이면 모일수록 좋구나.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이 다 모아가지고 대적까지 하니까 이제 화친할 수도 없고 다 진멸해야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하나님의 응답이 되도록 이렇게 몰아가시는 거예요. 이런 눈을 떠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감사할 수가 있고 성령의 인도를 세밀하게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은혜를 입지 못하게 오히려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이 눈을 뜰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어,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진정한 평화는요, 죄악과 타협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평화는 이미 전쟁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바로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만이 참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마친 후에 드디어 전쟁이 그친 것처럼 어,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과정이 길고 어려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언약을 완전하게 이루어 나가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만이 인간에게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죠. 여호수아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두려움을 제거하시고 승리를 주시며 그의 계획을 완전하게 이루신다는 사실, 그리고 전쟁에, 우리의 삶에 전쟁이 그치고 참 평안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확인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가나안 남부지역, 북부지역을 정복하신 여호와 하나님, 이 땅에 어, 전쟁이 그치게 하신 하나님, 가나안 땅에 전쟁이 그치게 하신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의 현장에서도 모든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며 내가 있는 현장에 그리스도의 평안이 임하는 구원의 역사가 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이런 인생을 누리시기를, 참 평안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세상의 두려움을 제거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승리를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 안에서 성취하여 주시사 우리 가운데 진정한 구원의 참 평화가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쟁의 승리자이시며 우리의 평안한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